춤을 한번 춰볼게요. 그러면은 오늘 우리가 마진을 남겨야 할 상품이 무엇이냐? 흑채입니다. 머머리들의 필수품 흑채. 근데 용진 씨는 평소에 흑채를 좀 자주 사용하는 편이세요?
아직 그런 거는 필요가 없어요. 네.
제가 보면은 여기 이마가 조금 위험하시네. 네.
원래 넓었어요, 근데.
원래 넓었다.
예. 이 흑채가 바로 비기너스럭의 똑똑 흑채라고 합니다.
얼마에 들어온 거냐면 홍보 금액은 좀 똑똑합니다. 무려 1,000만 원. 네. 오늘 저희가 좀 더 잘해야 돼요.
네. 이 똑똑 흑채에 대해서 설명 좀 해드릴게요. 현재 가발 착용자, 예전 흑채 사용 유저가 본인의 경험을 살려서 만든 그 어떤 흑채보다 진정성 있는 흑채라고 하네요.
컬러도 좀 뭐 다양하게 있나요?
한국의 모발에 가장 잘 맞는 세 가지 컬러가 있는데요. 1.0 내추럴 블랙은
짙고 어두운 모발로 염색 컬러 흑갈색 계열이고, 3.0 다크 브라운은 일반적인 모발로 자연 갈색 계열로서 똑똑 흑채에서 제일 추천하는 컬러라고 하네요. 또 5.0 라이트 브라운은 밝은 빛깔의 모발로.
그 초등학교 때 이렇게 번호 돌아가면서 이거 읽잖아요. 그 시간 오면 항상 두려우셨죠. 디자인부터 좀 한번 살펴볼게요. 정수리에 똑똑똑 뿌려주면 빡대가리도 새대가리로 만들어준다는 이 똑똑 흑채, 팔각 크롬 바디로 기존 흑채와 외형적 차별성까지 있다고 해요. 빡대가리.
이 똑똑 흑채를 보면은 거울처럼 반사가 됩니다. 그래서 막 고춧가루 낀 것도 볼 수 있고 거울도 되고.
굳이 왜 반사를 시켜야 되죠? 차별점이라고 한다면 이제 튕기듯이 탁탁탁 해서 고르게 이렇게 뿌려준다고 해요.
저희도 한번 똑똑하게 한번 뿌려볼까요?
뿌려보자고요? 자, 이 정도면 입으로 좀 많이 털어준 것 같고 탈모인들의 희망 조상현 대표님 모셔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이고,
네, 안녕하세요. 제가 선물 하나씩.
그에게 주어지는 그
목걸이.
네.
이거 뭐 거추장스럽게.
네. <laughs> 안녕하세요. 똑똑흑채 개발해서 열심히 홍보하고 판매하고 있는 조상현이라고 합니다.
대표님이 되게 <laughs> 젊으시네요.
제가 알기로는 마미손님과 동갑인 걸로. 그 언저리.
근데 머머리시라고요?
이게 제
와,
우와.
이거 합성인 줄 아시거나 머리 민 걸로 아시는 분들 많으신데 현재 모습이고, 오늘 지금 요것도
가발과 흑채의 조합인 건가요 지금?
지금은 가발만.
흑채를 생각하면 그런 게 있거든요. 구매하게 되는 시점부터 뭔가 스스로 인정하게 되는 그런 기분이라서.
맞아요.
근데 이거는 지금 제가 좀 봤는데 화장품 같아요. 케이스도 이쁘고 그 부분에 있어서 좀 자존심이 상한다라는 느낌보다 흑채도 여자들 화장품 쓰듯이 하나의 화장품이야 같아요.
네. 네, 맞아요. 정확하게 말씀해 주신 게, 흑채라는 게 막상 구매를 하려고 하면은 그 흑채라는 제품 외형이 주는 어떤 거부감 그런 것 때문에 화장품 가게에서 이거 주세요라고 계산하기도 되게 민망하고, 최대한 그런 부담감도 줄이고 이렇게 예뻐 보이게 좀.
네. 네.
네. 똑똑 흑채는 정말 탈모가 심한 분들을 위한 거라기보다는 탈모 초기이신 분들, 뭔가 햇빛에 나가면 정수리가 조금 비어 보이고 이런 분들을 위한 거라서 제가 그런 가발을 하나 준비를 했거든요.
아, 가발까지.
네.
예, 가발.
요 정도가 되면은 탈모다 정도는 아닌데 있는 정도.
약간 좀 허전해 보이죠?
그쵸. 실례지만 마미손님 머리에 얹어서 <laughs> 감히.
감히 저에게 완전 보시겠다. 요 정도는 별로 신경 안 쓸 것 같거든요, 저는. 몇 개만 더 뽑을게요.
비싼 겁니다.
아, 비싼 거예요?
네.
조금만 뽑을게요. 네, 이 정도.
네. 아, 요 정도.
오, 되게 어울려요.
혹시 이런 모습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세요.
아, 네.
제가 협찬해드릴게요.
저의 모습이 어떤가요, 지금?
마치 매드클라운 같이 생겼어요.
<laughs>
평소와는 다른 말투, 심장이 시큰해.
와,
마미손이었죠. 전혀 상관없는 매드클라운의 이름을 제가.
고개를 약간 숙여서 보시면은 조금 나갈 때 신경이 쓰인다. 똑똑 흑채의 제일 포인트가 요 트리거, 방아쇠를 튕겨서 막 후추 뿌리듯이 막 뿌려서 산발되는 게 아니라 집중적으로 필요한 부분에 뿌린다라는 게 저희 제품의 장점이라서 이 부분에 내가 커버가 필요한 부분에 이렇게 튕겨주는 거예요.
두 번씩 하시네.
똑똑 흑채니까요. 똑똑 이렇게 뿌려주시면은 아까 횡하니 좀 비어 보이던 느낌보다는 훨씬 커버력이 되어 있는 거죠.
아, 오,
네. 이제 만지면 조금 묻어날 수가 있다 보니까 똑똑 흑채와 같이 이렇게 개발한 픽서가 있어요. 저희가 신경 써서 만든 게 머리 예쁘게 잘 해놓고 이거 뿌렸을 때 얘가 막 물 뿜어지듯이 침처럼 툭툭 나가면은 이렇게 잘 해놓고 망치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펌프를 아주 미세하게 부드럽게 나가게끔 제작을 해서 스프레이를 뿌려도 크게 스프레이 뿌린 것 같지 않게 질감을 내고 이렇게만 뿌려주셔도 억지로 막 머리채를 잡지 않는 이상은 네, 그거는 걱정 안 하셔도 되세요.
크게 날린다거나 막 그러지는 않는 거예요? 아, 제가 한번 실험을 해봐도 되겠습니까?
살살 해주세요.
왜 갑자기 자신감이 없어지시죠?
네. <laughs>
<laughs> 춤을 한번 춰볼게요, 그러면은.
네.
이 정도까지 했는데 없어요. 여기 완전
네,
와, 하나도
하얀색
여기도 없고,
없다.
바닥인데 이건 좀 놀라운데?
네, 지금 정수리도 지금 보시면은,
없어요.
기존에 파는 흑채와 이 똑똑 흑채의 차이점.
네, 일반 흑채는 이렇게 머리를 흔들어서 뿌리거나 이러면은 원하는 곳에 이렇게 뿌려지지도 않고 이렇게 막 막히기도 하거든요. 막 이렇게 뿌리다 보면 이제 어깨에 뿌려지고 안 예쁘게 뿌려지기도 하는데, 이 제품은 이렇게 딱 필요한 부분에 딱 가져가서 요것만 계속 원하는 지점에 딱 포인트로 가니까 뿌리는 것도 쉽고 낭비도 적고요. 똑똑 뿌리고 아침에 딱 나가고 끝날 수 있게.
무모한 우리의 대표님, 무모하게도 저희 마진보이에게 1,000만 원짜리 홍보를 요청을 하셨는데 후회는 안 하시는지.
네. 아이고. 네. 지금 반반이에요. 살짝 가격 내고를 했어야 되나.
매출 좀 올려드릴게요.
네.
뭐 춤도 춰드렸잖아요.
아, 그럼요. 마미손님께서 요 정도 한 것만 해도 일단은 아들이 셋이 있습니다.
혹시 지금 연애하고 계세요?
와, 래퍼는 빠박 그 민머리이신 분들이 많잖아요.
<laughs> 빡빡이라고 하려고 했어.
<laughs>
아직 아는 분들이 몇 분 계시거든요.
네.
일단 리듬파워의 보이비.
저 같은 경우는 주호민님.
아, <laughs> 그분은 저희 이제
그거는 흑채로 커버되는 부분이 아니지 않나요?
그죠, 그죠.
가발샵으로 매체 공개된 걸로는 왜 로꼬 씨 같은 경우도 흑채 뿌리신다고 본인이 밝히셨고, 헨리 씨.
네, 로꼬 친구도 이제
헨리 씨도 라디오스타 나와서 본인도 앞에 이렇게 흑채 하셨다고 밝히시고,
진짜요? 되게 의외네.
의외다.
그래서 요새 점점 연예인들도 흑채 쓴다라는 게 되게 비밀로만 하는 게 아니라, 네, 맞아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화장품이네요. 화장품.
네.
인식을 좀 전환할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당당하게 뿌리세요.
그렇죠.
당당하게.
대표님이 말하는 똑똑 흑채의 장점이 있다면?
제일 대표적인 카피가 똑똑하고 쉽다라는 카피인데, 말 그대로 스마트하고 이지하다라는 게, 두 번째는 이제 디자인적으로 정말 공을 많이 들였어요. 갖고 입고 싶게 하게 만들기 위해서 공을 좀 많이 들였죠.
그러니까 그런 거 있잖아요. 여성용 성인용품 중에서도 이제 좀 약간 성인용품처럼 안 보이는 그런 느낌?
대표적으로 이제 텐비.
음.
선물하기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실제로 저희 지금 판매량을 봤을 때 실사용자의 여성분도 있겠지만 남자친구라든지 남동생 아니면 엄마, 아빠한테 선물용으로 구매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여성분들의 구매가 많으세요.
의외네.
선물을 딱 받았을 때도 써있는 것보다는 받는 사람도 좀 부담이 없게끔.
마지막으로 마진보이 구독자들 전혀 털털하지 않은 전국의 무모인들에게 한마디 하신다면?
네. 제가 나름 진정성이라는 단어를 언급할 수 있는 몇 되지 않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정말 제가 탈모 때문에 흑채도 써봤고 그러다가 뭐 가발도 쓰고, 이 흑채 자체도 사실 제가 가발 쓰기 전에 직접 흑채를 후추처럼 뿌린 게 너무 불편해서 이렇게 빨래집게 달아가지고 이렇게 쓰던 거에서 시작이 돼서 그러다가 이제 얘가 이렇게 개발이 된 건데, 탈모를 가지신 분들한테 희망이 되고 싶다라는 솔직한 마음을 담아서 개발을 했고 희망을 잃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빠지는 걸 막을 수 없다면 현재 상황에서는 그래도 최대한 커버할 수 있는 해결책을 제가 열심히 연구 중이니까 힘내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500만원짜리 홍보. 야망과 욕망이 넘치는 대표님께서 저에게 감히 랩을 요청을 하셨네요.
아, 랩.
그래도 본인이 직접 가사까지 써주셨으니까 랩 하나 선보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리고 사장님이 너무 열심히 촘촘하게 이거 라임 하나하나 이렇게 딱 짜서 갖고 오셔가지고 BPM 한 그거 딱 그 정도
BPM은 몇으로? 네.
오, 잘하는데.
좋은 것 같아요. 약간 엿장수 같고. 하나 둘. 뭉치지 않아서 망치지 않아요. 뭉치지 않아서 망치지 않아요. 똑똑하고 쉽다. 똑똑하고 쉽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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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기너스럭. 똑똑하게 준비하고 쏘세요. 똑똑 손끝에서 끝장나게 끝내줄게. Good good. Feel 좋은 필터가 필요할 터. 섬세한 메쉬 필터 섬세히 메시가 터. 아니 숨쉴 공간을 좀 주고 가사를 놔써야지.
셋, 넷.
카트리지 맥키시지 새로운 방법이지. 효율성과 경제성 놓치지 않을 거야. 볼륨 없으면 볼품 없으니 볼살처럼 빵빵하게 볼륨 살리고 시시하던 아쉬움이 시시하게 아주 쉬운 팔각에서 답을 찾을 크롬 마치 크롬 마치 단단해서 든든해요. 단단 픽소 세셀텐 세팅력 세심한 세정력 안개 같은 존재감은 바로 내가 왜 you 내가 호불호 no 가벼운 향으로 혼자 두면 예쁘고 함께 두면 아름다운 똑똑흑채 단단 픽서 주문 폭주 써봤다.
감사합니다.
아, 용진 씨 근데 래퍼 출신이잖아요.
살짝 했죠.
평가 좀 한번 해봐 주시죠.
숨 쉴 공간이 없네요.
<laughs>
네. 사장님 바이브가 되게 좋으세요. <laughs> 네. 진짜 열심히 하시는 게 느껴져가지고 제가 좀
네.
네.
오늘 기분이 좋습니다. 살짝 감동받았어요.
감사합니다.
네. 메이크업도 다 하고 오셨어요.
저 늘 이러고 다닙니다.
미용용품이니까 이거는.
네.
네. 아무튼 똑똑흑채 마무리할게요. 광고 돈 다 썼어요. 나가세요. 네.
네.
고맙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진짜 닮았어요 그렇게?
네. 마치 복면 쓰고 계신 매드클라운 같네요.